해석할 때 가장 중요한 원리 중에 하나가 성경은 성경으로 해석해야 된다라는 그런 원리입니다. 그게 우리 종교개혁자들, 이 존 칼빈이나 마르틴 루터 같은 이 종교개혁자들이 주창했던 굉장히 중요한 원리 중에 하나인데, 지금 이 생명의 삶 본문인 열왕기하 본문도 마찬가지입니다. 이 열왕기하를 좀 더 폭넓게 보려면은, 좀 더 입체적으로 보려면은 이 열왕기하가 쓰여지던 당시에 활동했던 선지자들을 통해서, 구체적으로는 그들이 썼던 이 선지서를 통해서 이 열왕기하를 보면은 훨씬 더 잘 해석을 할 수 있는데, 이 열왕기하에 활동했던 선지자 중에 한 명이 바로 이 예레미야입니다. 그래서 오늘은 이 예레미야서를 통해서, 이 예레미야의 관점을 통해서 이 열왕기하를 좀 함께 살펴보는 시간들을 가지려고 합니다. 오늘 우리가 읽은 구절을 보시면은 성경 말씀을 없애려고 했던 그런 한 사람의 시도가 나오고 있습니다. 그 사람의 이름은 여호야김 왕인데요. 열왕기하 24장에 등장하는 왕입니다. 이 왕이 성경을 불태우려는 장면이 22절에 기록되는데, 불 피운 화로에 앉아가지고 그 화롯불 안에다가 성경을 집어 던지는 장면이 나옵니다. 우리 한번 22절과 23절, 22절과 23절의 말씀을 함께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그때는 아홉째 달이라. 왕이 겨울 궁전에 앉았고 그 앞에는 불 피운 화로가 있더라.
여후디가 서너 쪽을 낭독하면 왕이 면도칼로 그것을 연하여 베어 화롯불에 던져서 두루마리를 모두 태웠더라. 자, 여호야김 왕은 면도칼로 지금 성경책을 잘라서 화롯불에 던져서 성경책을 태우고 있습니다. 자, 지금 우리가 읽었던 이 예레미야서 전체를 불태워서 없애버리려고 한 거죠. 그런데 여러분, 결국에 여호야김 왕의 뜻대로 됐을까요? 그렇게 안 됐어요. 왜냐하면은 우리가 지금도 예레미야서를 읽고 있지 않습니까? 결국 말씀은 그 자체로 살아있고 활력이 있어서 어떤 위협과 공격에도 그 말씀의 권세는 사라지지 않고 계속 이어지는 것입니다. 여러분이 예레미야 36장을 보시면은 말씀이 하나님의 영, 즉 성령에 의해서 기록됐다라는 것을 명확히 알 수 있는데요. 이것을 히브리서 10장 15절을 보시면 잘 알 수 있습니다. 우리 한번 히브리서 10장 15절의 말씀을 함께 한 목소리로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또한 성령이 우리에게 증언하시되.
예, 여기서 바로 이어지는 16절과 17절이 예레미야 31장을 인용하는 구절이거든요. 근데 예레미야 31장을 인용하는 시작점에서 예레미야가 증언하되 라고 말하지 않고 성령이 우리에게 증언하시되 말하면서 예레미야서가 나오지 않습니까? 그러니까 성경의 저자가 성령이라고 성경이 말하고 있는 것이죠. 이 예레미야의 말은 성령님께로부터 온 증언이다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말씀은 고귀하고 능력이 있는 것입니다.
혹시 여러분들이 지금 성경책이 있으시다면 여러분들의 성경 위에 한번 좀 손을 얹어 보시길 바래요. 정 없으면 여러분들의 핸드폰에라도 손을 얹어 보시길 바랍니다. 이 성경이 하나님이 여러분을 향하여서 주신 선물인 줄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이것이 성령께서 주신 것이기 때문에 이 성경을 통해서 여러분들의 마음속에 있는 우상이 부셔질 수 있는 것입니다. 이것이 성령께서 주신 것이기 때문에 이 성경을 통해서 우리의 힘으로 도저히 해결할 수 없는 상황 가운데 주의 통치하심과 주의 도우심이 임하게 되는 것이죠. 근데 지금처럼 이 성경이 여러분들의 손에 오기까지는 이 성경이 쓰여져야만 했습니다. 말로만 전달됐으면 안 왔을 수도 있죠. 이 성경이 쓰여졌으니까 지금 우리가 들고 있는 거 아니겠습니까? 그래서 예레미야는 성령님께로부터 계시를 받고 이 성경을 쓸 서기관을 초청을 합니다. 그 서기관의 이름이 바룩인데 우리 한번 예레미야서 36장 4절을 볼게요. 예레미야서 36장 4절의 말씀, 이 한 구절을 한번 함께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이에 예레미야가 네리야의 아들 바룩을 부르매 바룩이 예레미야가 불러주는 대로 여호와께서 그에게 이르신 모든 말씀을 두루마리 책에 기록하니라.
예. 지금 이 바룩은 예레미야가 성령께로부터 받아서 입으로 하는 모든 말들을 한 글자씩 다 종이에 받아 적고 있는 것입니다. 요즘에도 여러분들이 그 회의 같은 거를 할 때 회의록을 노트북에 쭉 쓰지 않습니까? 예, 저도 이 신학과랑 또 신대원을 다닐 때 이 수업을 거의 토시 하나 빠짐없이 다 받아쳤어요. 1등 하고 싶어가지고 하나도 빠짐없이 다 받아 적었고 그것들을 묵상하고 또 다시 생각하는 시간을 가졌거든요. 그거랑 비슷한 거예요. 이 예레미야의 모든 말을 바룩이 그대로 다 받아 썼다라는 것입니다. 그런데 그거 말고도 또 하나의 사명이 지금 바룩에게 있거든요. 우리 한번 5절 6절, 이 5절과 6절 두 구절을 한번 함께 한 목소리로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예레미야가 바룩에게 명령하여 이르되 나는 붙잡혔으므로 여호와의 집에 들어갈 수 없으니 너는 들어가서 내가 말한 대로 두루마리에 기록한 여호와의 말씀을 금식일에 여호와의 성전에 있는 백성의 귀에 낭독하고
유다 모든 성읍에서 온 자들의 귀에도 낭독하라. 자, 5절에 보니까 예레미야는 성전에 들어가서 직접 말씀을 전할 수가 없는 그런 상황이죠. 그래서 바룩에게 너가 대신 들어가서 좀 이 말씀을 전해줘라 라고 부탁을 합니다. 이 바룩 역시도 생명을 걸고 들어가야만 되는 그런 상황인데요. 이후 9절들을 보시면은 사람이 들락날락거리는 그 문 앞에서 성경 말씀을 낭독합니다. 그러면 이 말씀을 낭독하는 것을 듣고 사람들은 어떤 반응을 보였을까요? 이후의 내용들을 보시면은 성전 안에서, 즉 교회 안에서 말씀이 울려 퍼지고 있는데 많은 사람들은 종교적인 행위를 하느라 바쁘고 정신이 없어서 정작 말씀은 잘 듣지 않고 있는 의외의 모습을 보게 됩니다. 역설적이죠. 그런데 거기에 가만히 앉아서 처음부터 끝까지 말씀을 빠짐없이 정확하게 듣고 있는 사람이 한 명 나옵니다. 바로 미가야예요. 미가야. 저는 설교자로서 이 부분이 참 저의 마음을 많이 울렸습니다. 말씀을 전할 때 분명히 어딘가에는 이 미가야처럼 예비하신 영혼이 앉아 있을 것이다. 그 영혼 한 명만큼은 내가 전할 말씀을 처음부터 끝까지 스펀지처럼 빨아들일 것이기 때문에 그래서 최선을 다해서 주께 하듯 전해야 된다라는 마음을 어제 마음의 심령 가운데 뜨겁게 부어주셨어요. 여러분, 우리 한번 이 예레미야 36장 11절을 볼게요. 예레미야 36장 11절의 말씀을 함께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사반의 손자요 그마랴의 아들인 미가야가 그 책에 기록된 여호와의 말씀을 다 듣고.
사반에 여기 보시면은 그 책에 기록된 여호와의 말씀을 다 듣고라고 써져 있어요. 여기서 다라는 단어가 중요합니다. 우리는 겨우 지금 예레미야 36장 한 장을 듣고 있는 것인데 미가야는 그 한 자리에 앉아서 정확하게는 예레미야 1장부터 예레미야 35장까지를 다 들은 것입니다. 이 낭독이 끝나기 전까지는 자리를 뜨지도 않았고 중간에 잠들지도 않았어요. 처음부터 끝까지를 다 들었습니다. 그리고 또 한 그룹이 나오는데 예레미야 36장 12절부터 13절을 보시면 고관들이 나옵니다. 왕의 고관들이죠. 이 바룩의 말을 처음부터 끝까지 쭉 다 들은 이 미가야가 자신이 들은 말을 또 이 고관들에게 전하는데요. 미가야의 말을 쭉 듣더니 고관들이 그러는 겁니다. 아예 바룩을 좀 데려왔으면 좋겠다. 왜냐하면 미가야는 바룩에게 들은 거 아닙니까? 그러니까 그런 얘기를 하는 것입니다. 내가 직접 좀 바룩한테 듣고 싶다. 그래서 바룩이 예레미야의 말이 적힌 두루마리를 들고서 등장을 합니다. 그게 15, 16절인데 15절과 16절을 또 한번 함께 한 목소리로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그들이 바룩에게 이르되
그들이 바룩에게 이르되 앉아서 이를 우리 귀에 낭독하라. 바룩이 그들의 귀에 낭독하매 그들이 그 모든 말씀을 듣고 놀라 서로 보며 바룩에게 이르되
우리가 이 모든 말을 왕에게 아뢰리라.
아멘.
자, 그래서 바룩은 읽고 고관들은 그 모든 말씀을 듣고 있죠. 굉장히 주의 깊게 듣는 그런 청중들입니다. 저는 개인적으로 이 구절들을 통해서 저의 사명을 다시금 좀 어젯밤에 확인을 하게 됐는데, 이 설교자는 사람들에게 성경의 말씀이 잘 귀에 들릴 수 있도록 최선을 다해야 되는데 그 중에서도 저는 이 16절의 모든 말이라는 단어에 꽂혔습니다.
제가 설교자로서 해야 될 최선의 일은 성경을 펴고 모든 내용을 다 전할 수 있어야겠구나. 그래서 언젠가 하나님이 허락하시는 단독 목회의 때가 온다면은 이 창세기부터 요한계시록까지 전체를 다 강해 설교를 해야겠다. 즉 창세기부터 계시록까지를 전부를 다 전해야겠다라는 그런 좀 소박한 소망을 주셨어요. 1년이 한 주가 52주잖아요. 1년이 52주잖아요. 그러니까 성경이 66권이니까 매주 한 권씩 설교를 한다면은 거의 이 성경 전체를 다룰 수 있겠다. 왜냐하면 이제 66권이니까 52주 동안 이번 주 창세기, 다음 주 출애굽기 이런 식으로 하면은 거의 하나씩 좀 다룰 수 있겠죠. 게다가 수요, 금요, 새벽까지 하면은 모든 구절들도 낱낱이 다룰 수가 있겠죠. 그래서 혹시라도 여러분들 가운데 저를 위해서 기도하고 싶은 마음이 생긴다, 뭐 이런 지체들이 혹시라도 있다면은 꼭 좀 저를 위해서 이거를 기도해 주세요. 하나님, 저기 서 있는 목사님이 창세기부터 요한계시록까지 전체를 구석구석 설교할 수 있는 능력을 부어 주시옵소서. 그 기도를 좀 개인적으로 부탁드립니다. 그래서 저는 이거를 묵상하다가 그것을 강하게 도전을 받았는데, 여러분도 설교자는 아니지만 여러분들에게도 동일한 적용을 좀 하셔야 돼요. 여러분들이 창세기부터 요한계시록까지 이 66권을 쭉 읽으셔야 돼요. 좀 통독을 하셔야 됩니다. 요즘에는 이 예레미야서에 등장한 바룩 같은 낭독자는 물론 없죠. 하지만 어플이 말씀을 대신 읽어주지 않습니까? 뭐 드라마 바이블이라던가 공동체 성경 읽기 이런 어플들을 통해서 여러분들이 성경에 나오는 말씀들을 구석구석 다 들으셔야 되는 거예요. 자, 그렇게 전체의 말씀을 다 들은 사람들의 반응이 어떠한지가 36장에 나오는데, 우리 한번 36장 16절, 이 36장 16절을 한번 함께 한 목소리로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그들이 그 모든 말씀을 듣고 놀라 서로 보며 바룩에게 이르되 우리가 이 모든 말을 왕에게 아뢰리라. 아멘.
자, 여기 보시면 놀랐다라고 되어 있는데 이게 히브리어 원어로 보시면은 두려움 가운데 서로를 바라봤다, trembling이라는 것입니다. 떨렸다라는 것입니다. 왜냐하면은 자기들이 살아가고 있는 이 유다라는 나라가 지금 하나님의 심판 앞에 바로 놓여져 있다. 그래서 언제 우리가 죽을지 모른다라는 것을 깨닫게 된 거예요. 저는 이것이 바로 우리가 말씀을 듣는 가장 큰 유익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여러분, 어떤 게 가장 큰 은혜인지 아십니까? 전에는 보이지 않던 내 죄악이 밝히 보이는 게 은혜입니다. 말씀을 통해서 내가 얼마나 큰 죄악이 있고 내가 얼마나 큰 죄인인지가 깨달아지는 게 여러분 가장 큰 은혜입니다. 저는 그 역사가 우리 가운데 가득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그래서 제가 이번 주에 그 올해 왔던 새 가족 중에 한 명이랑 좀 이런저런 차를 마시면서 이야기를 나누다가 올해 처음 교회를 왔는데 이렇게 예배 어떻게 드리고 있니 물어보니까 되게 의외의 이야기를 듣게 됐어요. 이 참회 기도 시간이 가장 자기는 마음이 움직여진다, 그 얘기를 들었거든요. 여러분, 새로 보내주신 영혼도, 교회를 처음 오게 된 영혼도 우리가 내 안에 죄악을 발견하고 그걸 가지고서 기도하고 씨름하는 가운데 성령의 만지심이 있다라는 거예요. 이게 우리한테 분명히 있어야 되는 과정인 것이죠. 여러분, 36장에서 하나 더 주목할 부분은 말씀을 받고서 이거를 들고 나가서 나누었다라는 것이죠. 미가야가 한 일이 그건데, 심판의 말씀이 임했을 때 이거를 자신이 혼자만 붙들고 있을 수가 없어서 왕궁으로 가서 고관들에게 나누는 장면이 나옵니다. 그리고 고관들도 같은 일을 해요. 고관들도 이 말씀을 왕에게 들려줘야 되지 않겠나 생각을 해서 고관들은 또 왕에게 가서 전하고 왕에게 경청하기를 간청합니다. 우리 한번 히브리서 4장 12절, 히브리서 4장 12절의 말씀을 한번 함께 한 목소리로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하나님의 말씀은 살아있고 활력이 있어 좌우의 날선 어떤 검보다도 예리하여 혼과 영과 및 관절과 골수를 찔러 쪼개기까지 하며 또 마음의 생각과 뜻을 판단하나니. 아멘.
자, 말씀은 그 자체로서 살아있고 활력이 있어서 말씀을 받게 되면 그 말씀은 살아서 생명력이 있는 말씀이기 때문에 이 말씀을 받으면은 이것이 생명력 있게 전달이 될 수밖에 없다라는 것을 말하고 있는 것이죠. 특히 저는 이 전달 루트 중에 하나를 좀 깊이 묵상해 보기를 바라는데, 우리 한번 11절의 말씀을 보겠습니다. 11절의 말씀을 함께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사반의 손자요
그마랴의 아들인 미가야가 그 책에 기록된 여호와의 말씀을 다 듣고.
자, 여기서 미가야는 사반의 손자래요. 여러분들이 사반이라는 사람을 알지 모르겠는데, 이 사반이 그러니까 미가야의 할아버지다 그런 얘기잖아요. 이 열왕기하에 나오는 요시야 왕 때 서기관이 사반입니다. 여러분들이 열왕기하를 보다 보면요, 굉장히 왕들이 악해요. 왕들이 너무 악해가지고 말씀을 내팽겨 쳐놓고 말씀을 구석에 처박아 놓고 자기 뜻대로 자기 마음대로 나라를 다스리며 살아갑니다. 그러다가 요시야라는 선한 왕이 왕으로 등극했을 때 성전에 버려져 있던 율법책을, 즉 성경책을 발견하게 됩니다. 여러분, 이게 되게 역설적인 거예요. 교회에서 성경책을 발견했다. 이건 사건이 아니고 당연한 일이 되지 않습니까? 근데 하도 오랫동안 왕들이 성경을 처박아놔서 성경이 먼지에 덮인 채 구석에 버려져 있던 것을 이 요시야 왕이 발견을 하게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그때 발견하게 된 성경책을 펼치고 모든 백성들이 함께 모여서 통독하는 가운데 눈물의 회개가 임하게 되는데, 그때 이 성경책을 누가 낭독했냐 하면은 바로 사반이라는 사람이 읽은 거예요. 근데 그때 성경을 읽은 사반의 손자가 바로 이 미가야인 거죠. 우리가 흔히 그 아버지의 그 아들이라는 표현을 쓰지 않습니까? 근데 이 경우는 그 할아버지의 그 손자인 거죠. 할아버지 사반이 그랬던 것처럼 미가야 역시도 말씀을 사모하고 있는 것입니다. 이 사반은 굉장히 훌륭한 크리스찬 리더입니다. 왜냐하면 사반의 모든 가족들이 하나님의 말씀을 전하고 나누는 일에 참여하고 있거든요. 우리 한번 예레미야 26장 24절을 볼게요. 예레미야 26장 24절을 함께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사반의 아들 아히감의 손이 예레미야를 도와주어 그를 백성의 손에 내어주지 아니하여 죽이지 못하게 하니라. 아멘.
예레미야가 위험에 처했을 때 사반의 아들 아히감이 예레미야를 보호한 거죠. 그리고 29장에 보시면은 사반의 또 다른 아들 엘라사가 나오는데, 엘라사는 예레미야의 메시지가 바벨론으로 전달되는 데 있어서 결정적인 역할을 합니다. 그러니까 이 가족들이 가는 곳곳마다 말씀이 전파되는 데 있어서 중요한 역할들을 감당하고 있죠. 그리고 미가야에게는 말씀 사역에 동참하는 또 다른 사촌이 있는데 바로 39장에 나오는 그달야입니다. 이 그달야가 웅덩이에 빠져서 죽을 뻔한 예레미야를 건져내서 이 예레미야가 다시금 말씀의 사역을 감당할 수 있도록 돕고 있죠. 그러니 가족 전체가 하나님의 말씀을 위해서, 그리고 하나님의 말씀을 전하는 사역자를 위해서 물심양면으로 이렇게 힘을 쓰고 있음을 바라보게 됩니다. 그런 사반의 가정이 어찌 축복을 받지 않을 수가 있겠습니까? 그래서 놀랍게 하나님의 축복을 기록되는 것이 나오는 거거든요. 저는 이 내용을 보면서 저희 가족과 친척들을 위한 기도가 절로 나오더라고요. 아버지 하나님, 우리 가족들 모두가, 우리의 모든 친척들이 말씀을 사모하며 말씀의 종을 지지하는 사람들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그래서 하나님께서 지금도 우리의 삶의 모든 순간을 기록하고 계실 텐데 그 가운데 하나님 앞에 아름답게 기록되는 가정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그리고 저는 그 은혜가 이 자리에 있는 여러분들에게도 동일하게 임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우리 청년부 모두가 말씀에 대한 애정을 가지고 말씀이 전달되는 사역에 동참할 수 있는 은혜가 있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그런데 안타깝게도 모두가 말씀이 전파되는 사역을 기뻐한 것은 아닙니다. 본문 중에서도 말씀을 막아서는 한 사람이 나오죠. 그리고 그는 결국 비극적인 파멸의 길을 걷게 됩니다. 그 사람의 이름이 바로 여호야김인데요. 그는 말씀을 듣기를 원치 않았고 말씀을 두려워하지도 않았고 오히려 말씀이 전파되는 것을 가로막고 막아섭니다. 심지어는 이 말씀을, 즉 성경책을 불태우려고 하죠. 우리 한번 22절과 23절의 말씀, 이 두 구절을 함께 한 목소리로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그때는 아홉째 달이라. 왕이 겨울 궁전에 앉았고 그 앞에는 불 피운 화로가 있더라. 여후디가 서너 쪽을 낭독하면 왕이 면도칼로 그것을 연하여 베어 화롯불에 던져서 두루마리를 모두 태웠더라.
면도칼로 그것을 연하여 베어 화롯불에 던져서 두루마리를 모두 태웠더라.
네.
정말 춥던 겨울날 화롯불 앞에서 여후디가 성경책을 서너 쪽을 낭독을 하면은 왕이 면도칼로 성경책을 찢어서 불에 던지는 겁니다. 이 여호야김은 여후디가 성경을 처음부터 끝까지 선포할 수 있도록 기다려주는 예의조차도 없어요. 아주 끔찍할 정도로 충격적인 모습입니다. 24절을 보시면 왕과 그의 신하들은 전혀 말씀을 두려워하지 않고요, 성경 저자는 그 태도에 대해서 너무 놀라는 모습이 역력합니다. 이 24절 한번 볼게요. 24절을 다시 한번 함께 보겠습니다. 시작.
왕과 그의 신하들이 이 모든 말을 듣고도 두려워하거나 자기들의 옷을 찢지 아니하였고.
이 구절을 쓰고 있는 예레미야의 심정이 느껴지십니까? 이 예레미야의 뜻은요, 그들은 말씀 앞에 두려워해야만 했고 옷을 찢어야만 마땅했다. 말씀 앞에서 두렵고 떨어야만 했다. 근데 불행하게도 말씀에 대해서 아무런 두려움이 없는 거예요. 경건한 신하들이 제발 그러지 마시라고 간청함에도 불구하고 한술 더 떠서 예레미야를 체포하라라는 명령까지 내립니다. 저는 여기서 이 요시야 왕 때 벌어졌던 사건이 떠올랐습니다. 하나님께 사랑받은 이 요시야 왕은 심판에 대한 하나님의 말씀을 들었을 때 자신의 옷을 찢으면서 회개합니다. 근데 여호야김은 자신의 옷을 찢으면서 회개하는 게 아니라 성경책을 찢어버리죠. 여러분, D.L. 무디가 아주 유명한 말을 했습니다. 이런 이야기를 했는데요. 말씀에 대해서 우리의 선택은 두 가지일 수밖에 없다. 하나는 성경이 당신을 죄로부터 멀어지게 하던가, 아니면 죄가 당신을 성경으로부터 멀어지게 하던가. 다시요. 이 D.L. 무디가 뭐라고 말을 했냐면은 성경이 당신을 죄로부터 멀어지게 하던가, 아니면 죄가 당신을 성경으로부터 멀어지게 하던가, 두 선택지밖에 없다라는 것입니다. 이 성령의 조명하심 가운데 스스로를 돌아볼 수 있기를 바랍니다. 나는 요시야인가 여호야김인가? 나는 말씀을 두려워하고 사랑하고 있는가? 아니면 말씀에 대해서 아무런 감신도 감정도 감흥도 없고 사랑하지 않고 있지는 않는가? 그렇다면 우리의 영혼은 아주 심각한 위험에 빠져 있는 것입니다. 이제 이 예레미야 36장이 주는 마지막 교훈은 어찌 보면 가장 중요한 교훈인데, 말씀은 하나님에 의해서 영원히 보호된다라는 것입니다. 여전히 이 세상에서는 말씀이 전파되는 것을 가로막는 많은 시도들이 자행되고 있습니다.
제가 이 중국의 한 선교사님의 말씀을 듣고 참 놀랐어요. 이 중국에 이 미가야 같은 분이 계시더라고요. 이 말씀을요, 몰래 성경을 복사해서 하나님을 몰래 믿는 사람들한테 나누는 거예요. 근데 지역 관리가 그거를 발견하고서 이 성경을 나누는 것을 금하고자 집에 감금을 했습니다. 그랬을 뿐만 아니라 그 사람 집에다가 문패를 걸었어요. 문패를 뭐라고 걸었냐 하면은, 왜 걸었냐 하면은 그에게 수치심을 주고 그리고 경고하기 위함이었는데, 뭐라고 써놨냐면은 이 사람은 성경을 나누는 불법을 행하다가 감금됨이라는 문패를 걸어뒀습니다. 그런데 며칠이 지났는데 한밤중에 누가 와서 몰래 문을 두드리는 거예요. 이 집에서 진짜로 성경을 나눠줍니까? 오히려 그 문패가 최고의 광고 효과를 가져온 거죠. 그래서 그 지역 사람들이 어디를 가야 성경을 얻을 수 있는지를 명확히 알게 된 겁니다. 여러분, 사단은 말씀이 전파되는 것을 어떻게든 가로막고자 합니다. 하지만 악한 세력이 멈추면 멈추게 하려고 할수록 이 말씀은 더 강하게 퍼져나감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이 예레미야가 기록한 첫 번째 두루마리, 즉 첫 번째 성경책은 사라졌어요. 그런데 초판은 사라졌는데 재판이 다시 나왔습니다. 그게 36장 27절 28절인데 이 27절과 28절 두 구절을 함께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왕이 두루마리와 바룩이 예레미야의 입을 통해 기록한 말씀을 불사른 후에 여호와의 말씀이 예레미야에게 임하니라 이르시되,
너는 다시 다른 두루마리를 가지고
유다의 여호야김 왕이 불사른 첫 두루마리의 모든 말을 기록하고.
두루마리의 모든 말을 기록하고.
네.
자, 바로 다시 그분의 말씀이 예레미야에게 임하게 됐습니다. 그래서 첫 두루마리에서 했던 모든 말을 다시 기록하라고 하신 거죠. 원래 여러분 책은요, 초판보다 재판이 더 많은 내용을 담게 되지 않습니까? 그래서 우리 32절을 한번 볼게요. 32절의 말씀을 함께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이에 예레미야가 다른 두루마리를 가져다가 네리야의 아들 서기관 바룩에게 주매 그가 유다의 여호야김 왕이 불사른 책의 모든 말을 예레미야가 전하는 대로 기록하고 그 외에도 그 같은 말을 많이 더하였더라.
이에 예레미야가 전하는 대로 기록하고 그 외에도 그 같은 말을 많이 더하였더라.
아멘.
자, 마지막 구절에 보니까 말을 많이 더하였더라 라고 써져 있습니다. 사단이 오히려 패배한 거죠. 말씀이 더 강력해져서 기록된 것입니다. 물론 이것은 여호야김에게는 끔찍한 일이 됐습니다. 왜냐하면 초판에는 없었던 기록인데 재판에 추가된 기록이 있습니다. 그게 바로 여호야김의 얘기죠. 그가 말씀을 다 불태워 버리려고 했지만 그의 의도처럼 되지 않았고 오히려 그렇게 태우려고 했던 여호야김의 악행이 추가돼서 기록된 것입니다. 말씀을 멈추려고 했지만 그 시도가 오히려 더 말씀을 강하게 만들었고 예레미야 36장의 기록들이 추가된 것입니다. 그래서 여호야김에게 임한 심판의 말씀들까지 기록이 된 거죠. 그래서 결국 여호야김은 차가운 벌판으로 내쫓겼고 죽임을 당하게 됩니다. 주님의 말씀을 막아서려 할 때 벌어진 일이죠. 하나님은 말씀에 어떻게 반응하느냐에 따라서 반드시 그 책임을 물으시게 됩니다. 이 사단은 주님이 선포하시는 그 말씀이 어떻게든 선포가 되지 못하게 하려고 모든 수단을 동원하지만 절대로 말씀은 막히지 않으심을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여러분이 뉴욕타임즈에 보시면은 이 베스트셀러가 매주 기록되죠. 근데 그거 아십니까? 이 뉴욕타임즈 편집자가 이런 얘기를 한 적이 있어요. 항상 1위가 뭐냐면은 베스트셀러 1위가 성경이에요. 이게 너무 당연한 사실이라서 베스트셀러를 기록할 때 이 성경은 빼고서 1위를 선정합니다라는 얘기를 했어요. 언제나 1위 리스트가 성경이기 때문에 아예 빼고서 1위를 기록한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이 볼테르라는 철학자를 들어보셨죠? 굉장히 유명한 프랑스의 무신론자입니다. 그 볼테르가 이런 말을 했어요. 앞으로 20년 안에 기독교는 존재하지 않게 될 것이다. 그러면서 말하기를 나의 펜이 사도들이 세운 벽을 허물게 될 것이다 라는 이야기를 했어요. 그러면서 말하기를 50년만 지나면 그 누구도 기독교라는 게 존재했었다는 사실 자체를 잊게 될 것이다 라는 말을 했는데, 정말 역설적인 게 이 볼테르가 그 말을 한 지 50년이 지나서 볼테르는 죽었고 그 볼테르가 살던 집을 어디서 사들였는지 아십니까? 제네바 성경공회에서 그 집을 사들였어요. 그리고 그 볼테르의 집이 성경을 출판해내는 장소로 쓰이고 있습니다. 이 하나님의 유머 감각을 따라갈 수가 없죠. 여러분, 하나님의 말씀은 절대로 사람이 막아서려는 행동들에 의해서 막혀지지 않는다라는 것입니다. 우리 한번 다음 구절을 말씀에 새기면서 말씀을 마치고 기도하려고 합니다. 우리 이사야서 40장 8절의 말씀 한번 함께 한 목소리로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풀은 마르고 꽃은 시드나 우리 하나님의 말씀은 영원히 서리라 하라.
아멘. 말씀은 그 자체가 살아있고 생명력이 있어서 풀은 마르고 꽃은 시드나 주의 말씀은 영원하기 때문에 이 말씀은 과거에도 오늘도 앞으로도 변함없이 영원하게 여러분들을 끌어가고 계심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그러한 말씀에 의지해서 걸어가는 이번 한 주 되시기를 바랍니다. 우리 함께 말씀을 기억하면서 풀은 마르고 꽃은 시드나 찬양하며 기도하며 나아가시겠습니다.